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삼십 분 안에 빨리빨리 만들기 이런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어, 마무리할 때 제가 이 티셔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소매 같은 경우에는 겉에서 보면은 여기 일자로 이렇게 재봉이 되어 있고, 뒤집어서 보면 오버록처럼 되어 있는 요 커버 스티치를 이용해서 소매랑 밑단이랑 마무리를 했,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마무리할 때 끝부분에, 커버 스티치의 끝부분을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 하면서 제가 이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뭐 이렇게 묶어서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고 우리 또 제자님 중에 한 분이 아 정말 감사하게도 이런 방법도 있는데 한번 참고해 보세요 하면서 영상을 저한테 정보를 주셔가지고 제가 봤더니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방법이 정말 어, 이, 이렇게 진짜 간편한 방법이 있었구나. 그러면 이 방법 우리 제자님들한테도 꼭 알려드려야 되겠다. 또 요번에 또 제가 막 커버 스티치 진짜 막, 막 편하고 좋다 해가지고 또 구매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제자님들한테 꼭 알려드려야 돼. 어, 커버 스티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짜 요거 알아야만 하는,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왜냐면 이거를 제가 해보니까 너무 간편한 거예요. 진짜 흥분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해 볼게요. 한번 보세요. 네, 일단 제가 이렇게 잘 보이게 세팅을 해 놓고요. 갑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같이 좀 찍고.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저는 검정색 원단을 준비했는데, 이건 지금 신축성이 이렇게 좋은 어, 면 티셔츠 만들 때 우리 흔히 입는 그런 면이에요. 실은 하얀색으로 세팅해 놨어요. 잘 보이라고 해볼게요. 먼저 노루발 내리고 그냥 커버 스티치 하듯이 이제 갑니다. 근데 여기서 끝내고 싶어요. 저는 여기서 끝내고 싶다 그러면 얘를 옆에 있는 휠, 여기 있는 휠 몸 쪽으로 당겨주, 이렇게 돌리면서 이 바늘의 위치가 가장 위쪽에 포지션 할 수 있도록 제가 이 휠을 돌려볼게요. 내 몸 쪽으로 이렇게 돌리다 보면 바늘이 올라와요. 어디가 제일, 어? 여기가 제일 높은 데 같아요. 그쵸? 여기다 놓고요. 이제 노루발을 들어줍니다. 네, 노루발 들고요. 이제 이렇게 노루발을 아래로 이렇게 들어보면 여기 밑에 실 두 개가 있어요. 얘가 지금 실이 두, 두 개가 밑에 박혀 있는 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뾰족한 송곳이나 뭐, 어, 그 핀셋 같은 거 이용해서 이 실 두 가닥을 당겨줄 거예요. 앞으로, 내 몸 쪽으로 쭉 당깁니다. 그리고 이 실을 끊어줄게요.
그래서 이제 이 천을 뺄 건데요. 이 천은 얘랑 실이랑 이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쉽게 빠지는데요. 뺄 때 뒤, 뒤쪽으로 저 방향으로 낚아채듯이 빼고요. 그 다음 옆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실 하나가 걸려 있어요. 이 실은 밑실이에요. 얘를 끊어버릴게요. 자, 그러면 벌써 마무리가 끝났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하죠? 여기 보시면 잘 보이게 이렇게 지금 위에 이렇게 커버 스티치가 되다가 여기에서 끝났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하듯이 이 위로 실이 나와 있지 않고 뒤집어서 보면 밑에 아래에 실 세 가닥이 다 몰려 있어요. 이 실 세 가닥은 윗실 두 가닥 그리고 밑실, 밑실 한 가닥 해서 세 가닥이 함께 여기 몰려 있는데 자기네끼리 어, 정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묶여서 더 이상 풀리지 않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잡아당겨 보면 네, 이렇게 안 풀리는 게 보이시죠? 더 이상 풀리지 않아요. 여기서 지금 다 묶여버렸어요. 그래서 이 마무리는 어떻게 하면 좋냐, 여기를 한 번 더 묶어주면 더 확실하겠지만 묶지 않아도 풀리진 않더라고요. 저는 그냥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리면 더 이상 여기서 잡아당겨도 풀리지 않아요. 자, 그러면 옆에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빠른, 어, 빠른, 그러니까 연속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노루발 내리고 가겠습니다. 음, 여기서 멈춰야겠다. 그러면 이제 노루발 올리고, 오케이. 노루발 올리고 잡아당겨서 끊고 천 뒤로 빼고 옆으로 빼서 끊어버리고, 이러면 끝! 그러면 여기 앞에 또 나와 있는 실이 없고 이 앞에는 나와 있는 실이 없고 뒤집어서 보면 실 세 개가 자기네끼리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얘네 그냥 끊어버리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끝이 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저도 이거 어, 보고 너무 신기하고 해보니까 진짜 너무 잘 돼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커버스티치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팁을 꼭 알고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요즘 사실 어, 이 커버 스티치가 너무 편하고 좋아서 거의 모든 옷에 다 <laughs> 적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만든 플레어 스커트예요. 플레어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스커트 밑단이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시접을 안으로 접어서 재봉을 할 때 그냥 어 우리가 일반, 일반 재봉기로 직선 박기를 한다 그러면 그 부분이 조금 울 수 있죠. 다림질로 먼저 눌러서 꾹꾹 눌러서 안쪽에 겹치는 부분이 있더라도 다림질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다 보면 약간 돌아가는 동그란 부분이 조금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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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험 아마들 있으실 텐데, 이런 밑단 처리도 커버 스티치로 하면 너무 편한 게, 전 지금 이 위에 세 줄 박기 커버 스티치를 했고요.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네, 저 때문에 초점이 안 맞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안쪽에는 이렇게 오버록처럼 처리가 되고 겉에서 보면 이렇게 세 줄 어, 직선 박기가 됐는데, 이게 왜 좋냐면 어, 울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용한 실은 그냥 일반 코아사고요. 늘어나는 니트용 실을 사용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치마가 플레어 스커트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씩 신축성이 있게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그런 부분을 직선 박기 하다 보면 그 부분이 약간 울 수도 있고 여기가 겹칠 수도 있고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어, 커버 스티치로 하면 이 안쪽에서 지금 이렇게 많은 어, 스티치들이 막 생겨나면서 굉장히 얘가 유연성을 주거든요. 그래서 겉에서 볼 때 아무렇지도 않게 이 늘어나거나 뭐 겹치거나 이런 현상이 없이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커버 스티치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옷에 밑단 처리할 때도 꼭 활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When the path gets dark, look up to.